안녕하세요. 저는 20년간 현장 전도와 양육을 하고 있는 윤문자 전도사입니다. 제가 전도 현장에 가면 사람이 죄가 있어서 천국에 못 간다고 하면 사람들이 나는 남한테 해를 끼친 적도 없고 나는 죄를 지은 적도 없고 나는 양심적으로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나보다 깨끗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라. 나 같은 사람은 법 없어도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들을 하는 사람을 자주 보게 됩니다. 또 전도하러 갔더니 할머니 몇 분이 이 정자에 앉아서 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할머니들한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간다고 했더니 이 할머니들이 몇 분이 달려들어서 왜 나보고 죄인이라 하느냐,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죄인이라 하냐 하면서 막 달려들어서 제가 거기서 도망쳐 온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죄인이라고 하면 너무 기분 나쁘잖아요. 또 마음이 상하고 내가 무슨 죄가 있냐, 난 남한테 진짜 심한 말도 한 적도 없고 남의 물건 도둑질 한 적도 없고 살인한 적도 없는데 내가 무슨 죄가 있냐 이렇게 말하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손으로 다른 사람의 핸드폰을 훔쳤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죄를 지은 겁니까? 손이 죄를 지은 겁니까? 자, 여러분이 어떤 그 물건을 훔쳤다고 하면 그것은 손이 도둑질한 거예요? 마음이 도둑질한 거예요? 손이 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도둑질한 거죠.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행동이 아니라 바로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과 미움과 거짓말이 그 상태가 바로 죄예요. 이 욕심의 상태가, 마음속의 욕심의 상태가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 여러분이 그 마음을 욕심의 상태를 가지고 남의 돈을 횡령할 수도 있고 사기를 칠 수도 있고 또 도둑질 할 수도 있고 또 사문서 위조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죄를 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그 죄악된 그 상태, 욕심의 상태가 그냥 상태로 있으면 결국 어떤 환경이 조성이 되면 결국은 뭐냐면 그 마음의 상태가 죄를 일으킨다고 하는 것이죠. 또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미움의 상태가 되면 이 미움의 상태가 결국은 남을 질투하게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살인을 저지르게 되고 또 남에게 아주 심한 욕설을 하게 되고 또 저주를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그런 증상을 일으킵니다. 또 그래서 욕심이나 미움이나 거짓말의 상태가 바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과나무가 지금은 사과가 달리지 않았어요. 지금 사과나무가 있다고 이제 가정해 보면 사과나무는 결국 이제 때가 지나면 결국은 사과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배나무는 이렇게 어렸을 때, 배나무가 어렸을 때는 그냥 배나무, 저게 무슨 나무인지 잘 몰라요. 그러나 때가 지나면 결국은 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욕심과 미움과 거짓말인 그 상태가 되면 결국은 어떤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됐을 때 죄의 열매를 결국 맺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죄가 없다. 나는 깨끗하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너는 마음에 이미 간음했다고 말씀하셨고 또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런 하나님 앞에 마음의 상태가 아, 나는 죄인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죄의 어떤 결과, 열매가 있어야 죄인이라고 하지만 성경에서는 그 마음의 상태를 바로 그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스승들이 도덕적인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교훈의 말씀을 하시고 공자 선생님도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석가 선생님도 많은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소크라테스 선생님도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런데 이 좋은 말씀이 그 죄악된 마음의 상태를 바꿀 수 있냐? 절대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 속에서 마음속에서 품어져 나오는 그 욕심, 한도 없이 끝도 없이 일어나는 그 욕심을 어떻게 그 스승님의 교훈의 말씀으로 그 욕심의 마음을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품어져 나오는 그 미움의 마음, 그 미움이 결국은 살인을 저지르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교훈의 말씀으로 그걸 바꿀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그 마음의 상태를 바꿔주기 위해서 우리가 죄 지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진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내가 받아들일 때 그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오시면 우리의 그 마음을 바꿔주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새 마음을 주는 거예요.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게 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이 죄악된 본성, 정말 이 죄악된 본성은 아무 것으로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서적을 읽고 책을 읽고 교양적인 책을 읽고 아무리 선생님이 많은 그런 교훈의 말씀을 하고 아무리 부모님이 채찍질을 한다고 해도 이 마음의 상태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바꿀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릴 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 마음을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즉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이 죄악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죄에게 순종하는 죄의 종이냐, 아니면 예수님께 순종하는 의의 종이냐, 결국 누가 선택하는 것이냐, 여러분들이 선택할 문제입니다. 나는 죄가 없다, 나는 깨끗하다 하는 사람은 진리가 그 속에 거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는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죄를 회개하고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하셔서 여러분들의 죄악된 그 마음을 바꿔줘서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전하는 이 말씀을 10명에게 전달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길에 나가서 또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전도할 수 없어도 여러분들이 아는 친구에게, 아는 친척에게, 동료에게, 가족에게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전달할 때 여러분들은 자연적으로 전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여러분들 함께 전도자가 되시면 어떻겠습니까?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여러분 평안하십시오.